뭘로 넣어?
그 중학교 어디 나왔어?
나
동대부중.
이건 뭔지 알아?
아, 진짜? 남중 아니야, 거기?
응.
어, 거기 남중이지. 나 여기, 야, 나 여기 공학 여자 있는 게 진짜 너무 놀라운데.
나도 여중 나왔어.
그래?
나도 남자 알아. 왜?
어?
여기 잘생긴 남자 많을까?
어, 비싸지.
나 지금 나 너무
야, 근데 아, 진짜 이건 돈
근데 어느 고등학교나
시간 시간
낭비다.
잘생긴 남자는
시간 아까워.
왜 시간 아까워야
없을 거야, 없을 거야.
사실 나는 남자도 관심 없긴 해.
안성까지 가야 되잖아, 동아에도.
그럼 안 가게?
응.
야, 얘 왜 이렇게
여러분, 우리 명문과학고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학생회장인 김명문입니다. 지금부터 명문과학고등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폭력, 사고, 범죄 없는 깨끗한 학교이며 학생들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모범적인 학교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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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둘째, 우리 학교는 선생님과 학생이 서로 배려와 존중하는 학교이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평등한 학교입니다.
얘들아, 수업 준비하자. 얘들아, 얘들아, 수업 좀 준비하자.
셋째, 우리 학교는 차별 없이 평등하게 아이들을 가르치며 모든 학생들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교육적인 학교입니다.
자, 주목. 우리 성적 나온 거 알지? 어, 이제 성적에 맞춰 자리 바꿀 건데 아름이는 성적이 좀 많이 떨어졌더라. 집중 좀 해야겠어. 자, 이제 자리들 옮기도록 하자. 이동.
그래도 이동이야.
자, 빨리빨리 움직이자.
쌤, 저도 앞에 앉을래요.
자, 오늘 오전 수업 뭐야? 문학인가? 문학들 알아서 준비하고 수업 준비하자. 알겠지?
네.
수십 명의 학생이 넘어진 여학생을 에워싸고 돌아가며 발길질을 합니다.
서울 유명 자율형 사립고 명예이사장 등이 학교 건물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학생이 일어서려 하자
임대료를 횡령했다가 적발됐습니다.
선생님에게 대드는 여고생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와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주먹으로 머리도 마구
서울교육청은 강남 휘문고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운영하는
지난
영상엔 학교
학교법인
이십일 일 오후 네 시쯤 충남
복도에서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휘문의숙의
천안시 한 주차장에서
여학생과 중년 남자 교사가
명예이사장 등이
집단 학교 폭력 사건이
언쟁을 벌이는 모습이
대형 교회에
벌어졌습니다.
담겼는데요.
이것으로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명문과학고등학교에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학생회장인 김민성입니다. 지금부터 명문과학고등학교를 소개하겠습니다.